뉴스엔 박정민 기자, 방송인 박은영이 출산 과정을 공유했다. 유튜브 채널 박은영의 와이파크에는 이월 십이일 노산이어도 괜찮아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박은영은 출산을 앞두고 최후의 만찬으로 햄버거를 먹었다. 박은영은 분명히 인스턴트 모유 수유 끝날 때까지 못 먹을 거다. 가슴에 안 좋아서 선생님한테 혼난다. 너무 아쉬운 게 떡볶이를 못 먹었다 며 폭풍 먹방을 펼쳤다. 출산을 앞두고 병원을 찾은 박은영 모습도 담겼다. 그는 새벽 두 시에 병원에 와서 세 시부터 입원을 했다. 자궁수축이 조금 있는데 내진을 해보니 이 센티미터밖에 안 열렸더라. 그래서 세 시간 정도 여섯 시까지 잠을 청했는데 세 시부터 십 분 간격으로 진통이 있어서 잘 못 잤다며 고충을 토로했다. 열두 시간이 지난 후 박은영은 촉진제를 하나도 안 썼다. 오후 한 시 삼십 분쯤 삼 센티미터가 열렸다. 통증의 주기와 강도가 오전보다 훨씬 세져서 통증이 오면 허리가 끊어질 것처럼 뒤틀릴 것 같다. 무통주사가 들어갈 카테터를 미리 꽂아줬다. 사 센티미터 정도 열리면 무통주사를 맞기로 했다. 병원에 입원하고 계속 공복 상태다며 힘들어했다. 고생 끝에 박은영은 아들 엉또, 태명을 품에 안았다. 박은영은 따뜻하다. 너무 신기하다며 신기해했고 김형우는 우리 가족이다. 둘이서 살았는데 이제 셋이 산다며 행복한 웃음을 보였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순산 축하드려요. 엉또 천사 같아요. 그냥 해도 힘든 출산을 요즘 산모들은 마스크를 쓰고 견디네요. 고생 많았어요 등 따뜻한 응원 댓글을 남겼다. 사진 등후 유튜브 채널 박은영의 와이파크 캡처, 뉴스엔 박정민 오덜트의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진은 누진. 캄 카피라이트 시 뉴스엔 무단전재엔 재배포 금지.